문제 14번입니다. 다음 중 네트워크 연결을 위한 동배간 처리 방식 peer-to-peer, 즉 P2P 방식이네요. 자, P2P 방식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됐는데 우리 이 네트워크 연결을 위한 방식 두 가지 거 간단히 살펴보고 또 peer-to-peer 방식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문제 보도록 할게요. 자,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방식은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서버와 클라이언트 방식이에요. 두 번째가 peer-to-peer 방식이 됩니다. 자, 먼저 서버와 클라이언트 볼게요. 서버라는 게 있고요. 봤더니 다운로드하고 되어 있네요. 클라이언트들한테. 이렇게 되는 거죠. 봤더니 얘네들은요, 계층 구조가 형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아, 그러면 뭐냐면 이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나 이러이러한 자료가 필요해. 그러면 이 서버가 클라이언트에게 해당되는 자료를 넘겨주는 그러한 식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서버에게 무언가를 요구를 하고 서버는 그 요구에 맞춰서 클라이언트한테 자료를 제공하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즉, 이 클라이언트와 서버 관계에서는요, 클라이언트 서버 관계에서는 계층 구조가 형성이 되잖아요. 그래서 자료를 제공하는 측과 제공받는 측이요, 어느 정도 명확해요. 서버는 자료를 제공하는 쪽, 클라이언트는 자료를 제공받는 쪽이라고 이렇게 명확합니다. 그런데 그에 반해서 peer-to-peer는 어떻게 하냐면 얘네들은 계층 구조가 아니에요. 그쵸? 서로가 그냥 동등한 입장입니다. 화살표를 봤더니 어때요? 양쪽으로 다 있어요. 그리고 얘네들이요, 그냥 다 1대1로 연결이 돼 있네요. 즉 개인과 개인, 점 대 점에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료를 일방적으로 제공을 하고 누군가는 자료를 일방적으로 받기만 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즉 자료를 제공하는 측하고요, 제공받는 측이 명확한가요? 아니요. 명확하지 않아요. 자료를 제공을 할 수도 있고 제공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느 점이든 간에 어느 단말기든지 간에 자료를 제공받을 수도 있고 제공할 수도 있습니다. 그게 peer-to-peer예요. 동배간 방식 또는 점대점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자, 이 peer-to-peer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이론적으로 좀 더 정리를 하자면은요. 얘는요, P2P 개인 간의 자료 교환 방식이에요. 즉 개개인의 컴퓨터가 연결이 됩니다.
개개인의 컴퓨터가 연결이 되는 방식이니까요. 얘는 어떻게 하냐면 컴퓨터 대 컴퓨터가, 자, 컴퓨터 대 컴퓨터가요, 그냥 동등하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상하관계 계층 구조가 아닙니다. 그러면 각각의 요 컴퓨터 하나는 자기 스스로가 서버이자 자기 스스로가 클라이언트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즉 자료를 제공하기도 하고 제공받기도 하는 겁니다. 서로 동등하니까요. 이 P2P 네트워크를 연결하면은요, 유지 보수라던가 분산 처리 기술이 어려워요. 왜냐, 개개인으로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또한 데이터 보안도 우수하지 않습니다. 왜냐, 개개인이 다 따로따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 P2P 같은 경우는요, 대규모 네트워크에서는 사용하기 힘들어요. 대신 어디에서 작은 규모, 소규모 네트워크에서 주로 사용하는 방식이 됩니다. 자, 이렇게 P2P 보셨고요. 문제에서는요, P2P 방식 옳지 않은 거 됐거든요. 볼게요. 1번 컴퓨터와 컴퓨터가 동등하게 연결됩니다. 맞지요? 각각의 컴퓨터 클라이언트 동시에 서버, 즉 자료를 제공을 하면서 동시에 자료를 제공받기도 한다는 거죠. 워크스테이션이나 PC를 단말기로 하는 작은 규모, 소규모 네트워크를 주로 사용합니다. 유지보수가 쉽다? 아니지요. 유지보수 어려워요. 데이터 보안이 우수하다? 아니요. 데이터 보안 어려워요. 왜냐? P2P 방식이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주로 데이터 양이 많을 때, 데이터 양이 적을 때, 많을 때가 아니라 적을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지금 이 4번 같은 경우는요. 4번 같은 경우는 클라이언트 서버 방식이라고 보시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문제 14번 옳지 않은 거 찾아라 했으니까 답을 4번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네요.